장난감입니다. 저희 보면 자꾸 생겼어요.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바로 조디악나이츠 최초 싸게 파는 곳이나 보도록 할까요? 와, 조디악나이츠가 뭐지? 보니까 이런 터닝메카드 생긴 자동차가 이런 코인을 발사하네요. 우와, 조디악나이츠 돌핀소닉. 와, 돌핀 소닉이 뭐야? 오, 멋있게 생겼다. 이게 뭐지 대체? 로제가 조종하는 거고요. Zodiac Knights, 돌핀이구나. 아, 이렇게 자동차가 코인을 발사하는 거 맞아? 코인을 어치시키면은, 아, 역시 코인은 발사하는군요. 코인으로 발사해서 승부를 가르는 새로운 장난감이에요. 우와, 물속성. 2007년도 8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네요. 역시 장난감. 이번에는 킹나이트예요. 킹나이트는 역시 기사처럼 생겼는데 카이가 운전하네요. 킹나이트. 오, 신기하다. 좋아요. 이번에는 헤비아머. 오, 헤비아머. 우와, 이거는 전차처럼 생겼는데, 오, 멋있다. 지니 조종하고요. 그렉이 조종하는 셰도우데몬. 우와, 오, 재밌는 장난감이네요. 더블드래곤. 그리니가 조종하는 더블드래곤. 우와, 드래곤 머리가 두 개인 드래곤이에요. 우와. 또 여기는 스톰나이트도 있네요. 스톰나이트. 우와, 카이가 조종하는 스톰나이트도 따로 하는데요. 오, 이럴 수가, 이런 것도 파는구나. 저기는요, 스콜피온킹. 우와, 정갈이에요. 스카가 조종하고요. 우와, 여기는 파이언. 오, 레오가 조종하는 파이언. 오, 그림체도 마음에 드네요. 오, 중국 거 같은데, 오, 상당히 재밌어요. 우와. 더블드래곤 봤고요. 스톰나이트. 아까 봤던 거네. 피닉스헌터. 피닉스 헌터는 오, 불사조가 생겼는데, 오, 이렇게 자동차가 변신해요. 중급판 터닝메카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재밌게 코어를 발사하네요. 자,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바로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곳은 토이플러스 구성점이에요. 발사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